쨍하고 해뜰 날 올 거야.
지금 속보가 또 방금 전에 나왔는데 청담동 술자리 의혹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
일부 승소.
첼리스트가 예, 뭐 있었고 거기에서 뭐 동백 아가씨를 불렀다 노래 막 공명까지 막 나왔었던 이 사건인데 요거는 김의겸 의원이 국회에서 어, 당시가 탐사였나요?
네, 네.
뉴스 탐, 뭐, 더 탐사였나요?
더 탐사했죠. 네, 네,
탐사가 현장에 가는 것까지 막 라이브로 연결해갖고 어떻게 보면 유튜버하고 국회의원이 공모를 해서 <laughs> 정말로 이 가짜뉴스 퍼뜨린 거 아니냐라는 비난까지 받았던 이 사건인데 이, 이, 이 재판의 일 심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어, 뭐라고 나왔냐면은 민사입니다. 그러니까 나 정말 정치적 피해 많이 입었으니까 십억 원 배상하시오라고 해갖고 어, 한동훈 전 대표가 어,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는데 일 심에서는 어, 김의겸하고 강진구 두 사람이 칠천만 원을 배상을 하고 그 최초 그 제보자가 여성 첼리스트가 아니라 여성 첼리스트가 집에 들어오지 않았다며 화를 냈었던 그 전 남자친구라고 하거든요.
음. 음.
이 전 남자친구는 천만 원을 배상하라라고 일단 일 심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게 이 요런 그 술자리, 청담동 술자리 요 의혹은 허위라고 판단이 된다. 그리고 어, 김의겸 의원은, 전 의원은 허위 보도에 관여한 행위가 인정된다라고 일 심 판결이 나왔네요. 사실 국회의원이 이 일종의 막 거의 막 그런 종류의 뉴스를 거의 뉴스를 창조해냈다고 저는 보는데 뉴스 창조를 하는 유튜버랑 결탁을 해서 정말로 국회의원 자리를 저는 남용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네.
그러니까 이런 민간인들은 몰라라.
참.
그 뭐 저 민간인 최초 제보를 했다는 이모 씨 그 사람이나 뭐 또 더 탐사의 강진구 이런 사람들도 책임을 져야 되겠지만 특히 국회의원이라는 공직자 신분에 있던 사람에는 지금 민주당이 주장하고 있는 바 이른바 이런 거에 한해서는 정말 징벌적 손해배상을 해야 된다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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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거를 강진구 씨하고 공동으로 칠천만 원을 배상하라 일 심 판결이 있다는데 이 심에서는 좀 징벌적 요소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징벌 요소는 근데 이제 지금 민주당에서 생각하는 <laughs> 징벌적
<laughs>
<laughs>
손해배상은 네.
이게 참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 얼마나 황당하고 억울했겠어요.
네. 당연하죠. 네.
음.
가지도 않은 술집에다가 본인을 데려다 놓은, 그리고 저걸 공론장에서 대놓고 저렇게 의혹을 제기한, 이게 결국 이 진실은 게으르고 거짓은 부지런하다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와.
그걸 계속해서 이렇게 해명해야 되고 검증해야 되는 그 입장에서는 정말 답답하고 힘들었을 겁니다.
셰익스피어가 한 말입니까?
그게 아마 제가 읽었었던 도가니라는 책에서 나왔었던 건데, 예, 거짓이라는 게 계속 자기를 분칠하면서 부단히 자기를 이렇게 띄우려고 하지만 거, 진실이라는 건 자기가 진실이라는 오만 때문에 너무 게으르다라는 표현이 제 기억이 나는데, 이런 거 국회의원들이 안 해야 되는 거거든요.
아, 네. 아. 아, 네. 네.
바로 잡아야 되는 건데 이게 방법적으로 쉽지가 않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자극적인 계속 의혹을 던지면 본인한테 뭔가 뉴스가 오고 보도가 되니까 그 맛에 아주 휩쓸려 가지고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좀 반복적으로 이렇게 거짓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렇게 청담동 의혹 제기했어도 지금 또 새만금 청장님이 되셔서 떵떵거리고 있으니까 참 이 세상의 가치관이 전도가 돼도 이런 전도의 현상을 보일 수 있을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때가 언제였냐면은요.
예.
정권 초기였고요. 끊임없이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무능력자 내지 알코올 중독자, 술 마신다, 무능하다 이런 프레임을 막 만들어갈 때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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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끊임없이 이 이를테면은 정말 우리나라 제일 야당에서 대통령을 향해서 계속 어떤 프레임을 만들어가면서 거기에 이제 실제로는 국회의원이 같이 협력을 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이제 이런 상황인
음. 음.
아주 역설적으로 말을 해본다면 한동훈 전 대표는 사실은 김의겸한테 고마운 측면이 있죠.
거죠. 네. 네.
저 사건으로 인해서 한동훈 전 대표가 전국적 인물로 급속하게 부상하는 그런 효과도 있었어요.
맞습니다.
네.
나는 장관 모든 것을 걸겠다.
어, 그 말 한마디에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박수를 보냈어요.
당신은 뭘 걸 거냐라고 물어봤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실질적으로 보면 저는 이 사건에서 최대 피해를 본 사람은 윤석열 당시 대통령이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네.
음.
이렇게 해서 그러게 술을 그렇게 먹으니까 저런 얘기가 나오지라고 보수 진영에서도 비판이 나오기 시작한 시점이라고 저는 기억을 합니다.
그게 말이죠.
음.
네.
한 일, 이 년이 지난 다음에도 여론조사를 해보면 청담동 술자리가 있었다고 믿는 국민들이 삼, 사십 퍼센트가 됐어요.
네.
참 놀랄 만한 여론조사고 놀랄 만한
맞습니다. 네.
아직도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도 있을걸요.
결과였습니다.
맞습니다.
아직도 있을 겁니다.
예,
그럼요.
네.
예.
예.
믿는 대로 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러니까 거짓말을 정말 한번 이렇게 뿌려버리면 다 회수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청담동에서는 술자리가 없었지만 다른 술자리들이 있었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어느 정도의 그 책임이 그 있는 그런
네. 그렇죠.
아유, 네.
측면이 있고, 전 이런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우리 사회에서 매장돼서 다시는 사실은 공적인 영역에는 얼굴조차 비추지 못하, 못해야 정상적인 사회인데 이런 사람이 또 공직에 버젓이 나오고, 첫 번째도 아니잖아요.
네.
이 사람은 부동산 투기 때문에 공직을 사퇴했던 사람인데 또 버젓이 국회의원이 됐는데 또 이런 일을 했는데 또 공직을 주고, 이 청담동 술자리 이 얘기 계속 유튜브에서 퍼뜨렸던 사람은 인사혁신처장으로 지금 또 버젓이 있고, 아, 그러니까 이게
네네. 네.
<laughs>
하...
부지런한 거짓말을 어떻게 때려잡아야 될까?
<laughs>
그러니까요.
네.
아, 그 말 너무 멋있어요.
아니면 그
네.
예.
게으른 진실을 조금 더 부지런하게 만들어야 되는 건데
예.
네.
그게 참 쉽지 않은 일 같습니다.
거짓은 부지런하고 진실은 게으르다.
네. 진실을 싸대기를 때려갖고 <laughs>
일어나! <laughs> 뛰어 뛰어! <laughs>
그러게요.
우리라도 조금 더 부지런하게 네, 한마디라도 더 하고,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야죠.
다니면서 더 말씀드리고 그렇게 하시죠.
네.
호 대변인께서는 끊임없이 우리가 희망을 가져야 된다, 독려를 하시는 말씀을 제가 참 귀하게 듣고 있습니다.
네.
예.
아, 저는 길게 보면 항상 역사가 올, 역사 옳은 방향으로 가더라고요. 제
네.
맞습니다.
느끼기에.
네.
그리고 민심은 천심이라는 말도 저는 굉장히 정말 믿거든요.
네.
제가 사실은 이천 년부터 이천십 그 삼 년 그까지 김대중 대통령 때 청와대 출입기자를 했었습니다.
네네네.
음.
아하.
김대중 대통령의 말씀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음. 그분은 늘 그래요. 어, 민심은 항상 옳다라고 얘기해요. 저는 정치적인 레토릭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음. 음.
근데 하도 계속 말씀하시니까 저게 진심인가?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퇴임한 뒤에 제가 독대를 한 번 한 기억이, 저기 기회가 있었어요.
네. 예.
어허.
동교동으로 찾아가서 김대중 전 대통령이 저를 좀 아껴주셨었고
음.
음.
네.
어허.
그래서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그거였어요. 대통령님 진짜 그거 믿으십니까? 그 말씀이.
음.
왜냐하면 남북정상회담 직후에 막 그 그때 의약분업 사태 일어나면서 민심이 완전히 돌변해가지고 막 정권이 위기고 막 이랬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민심이 항상 옳다고 믿, 믿으십니까?
음.
그랬더니 그러더라고요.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 잠깐 잠깐 이렇게 단기간으로 보면은 어, 맞지 않은 선택을 할 때도 있지만 조금 긴 안목으로 보면 흐름으로 보면은 늘 옳다, 민심은 옳다.
음.
아, 제가 그때 느꼈어요. 아, 저분 진짜로 믿는구나.
음.
저는 머리로는 백 퍼센트 이해를 못했었는데 그 뒤로부터 한 이십 년이 흘렀잖아요.
음.
네.
제, 저는 이제 믿게 됐어요.
아, 어.
음.
민심은 늘 옳고 맞는 선택을 하는구나. 작년 총선 때도 저는 떨어졌지만 그때 우리 당이 왜 졌는지 저는 그게 아 그때 민심이 옳은 선택을 했다라고 저는 느껴요.
네네.
음.
한 두 달 지나니까 그걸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아.
음.
저는 이재명 대통령 당선 받아들일 수가 없는 현실이지만 그때 상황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지금은 잠깐 이렇게 혼란스러운 것 같고 어떻게 국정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야? <laughs> 믿기 어려운 현실이지만 결국은 좀 지나서 보면은 국민들은 늘 옳은 판단을 하신다. 역사는 정의로 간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호준석 그 대변인의 걱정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오늘 아침에 나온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육십 퍼센트대에서 오십이 퍼센트까지 또 떨어진 <laughs> 이런 것도 또 나와 있습니다.
와, 무려 구 퍼센트 포인트가 떨어졌더라고요.
구 퍼센트 떨어졌다, 뭐, 예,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 결국은 국민들이 이제 올바른 이제 평가들을 해낼 것이다라고 이제 보고 계시는 거죠.
네. 특히 그 여론조사에서 이십 대 이공삼공 지지율이 이십이 퍼센트 포인트가 떨어졌더라고요.
네. 네. 네.
아, 그래서 참 지금 엄청난 변화가 사실은 일어나고 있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네.
쨍하고 해뜰 날 올 거야.